직파를 한 지가, 직파단지로 한 지가 한 몇 년 정도 되셨죠?
아, 우리가 직파단지 한 데는 한 10년이 넘었어요.
네네.
넘었는데 전문적으로다가 많이 한 데는 한 7년.
네.
7년 했어요. 7년.
예. 근데 작년에 그 직파를 이제 안 하셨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 이유가 뭐였죠?
아, 액미 때문에.
네.
액미 때문에 이제 못 하는데, 그 전에 있던 직파기는 배실을 놓고서 12일씩 말려가지고 서로에 제초제를 쓰니까 그 풀이 나가 있어 안 됐었는데, 그래서 어려운 점이 많았었죠.
네. 네. 그래서 다시 직파를 이렇게 하시게 된, 이렇게 하시기로 한 그 계기는?
아, 계기는 이제 기계 자체가 틀리니까 이거는 저 배실을 놓고서라며 물을 가둬가지고서 사흘 만에 빼고 두 번 이렇게 하는 게 괜찮은데, 그 먼저 기계는 말리니까 액미가 생기고 갈라지고 뭐 이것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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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저희 요 직파 지금 하시면서 그 파종 상태라든가 이런 거 보면서 지금 마음이 어떠신지.
네.
아, 마음이 뭐 이거 훨씬 낫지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물을 대가지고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때는 말려가지고 서름에 액미 때문에 이게 문제가 많았었는데 지금 기계는 뭐 물을 바로 대고 그러니까 그런지 그런 게 없으니까 좋죠.
<laughs> 네. 네네. 네. 어제부터 여기 단지에 직파를 시작했는데 이 파종을 하면서 보니까 기존에 그 하시던 직파 농법과 지금 요 농법이 좀 어떻게 이렇게 보실 때 좀 다 차이점이 있나요?
예. 예.
네.
그래 이제 물이 좀 깊은 데 있는 쪽에 물이 이 벽지가 뜨나 안 뜨나 보니까 안 뜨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 그런 게 좀 장점 있고, 예, 장점 같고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죠. 네. 네.
그러고 제일 문제가 뭐 다 이어서 얘기를 할게요. 그 액미가 제일 문제 같아요.
네.
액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요번에 이제 처음에 하는 갈이 첫 해요, 그죠?
네, 네.
저희 동네에.
네.
그게 어떻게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모르겠어요.
있습니다.
예, 예.
네, 제가 그거를 우리 농가분들하고 제가 두 번, 세 번 교육을 했잖아요.
예. 예, 예, 맞아요. 예.
네, 이해를 좀 하셨잖아요.
예, 맞아요. 예.
그대로만 가면 충분히 저희가 액미 걱정 없이 예, 직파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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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지금 석성마을에 그 직파를 한다고 그래서 저도 2년 전에도 직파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다른 게 세폐가 이건 파종을 하고 물을 댄다고 하니까 첫째 세폐가 없고 또 농촌에 인력이 고령화가 돼서 너무 부족해요. 힘이 들고. 그래서 앞으로 이게 이 직파가 좋으면은 앞으로 이제 이거로 다 전부 가야 되겠고, 또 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모내기 모자리 할 때가 너무 힘이 들고 또 날르는 품이나 여러 과정이 또 인건비도 비싸고, 그래서 앞으로 그 이 직파기로다 이 신농업 직파 이거는 지금 아주 그 지금 보니까 물도 안 빼고 그냥 담수를 해서 난 다음에 뺀다 그러니까 먼저 거하고는 좀 차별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직파로 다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수시로 와서 보고 저도 내년에는 우리 지역을 한번 이거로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그렇게 그 주민, 우리나라 농민들도 수시로 한번 여기 석성 마을에 오셔서 관찰하셔서 앞으로는 고령화 시대고 또 인건비가 비싸니까 이 직파기를 많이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입니다.
지금 사실 농촌에 내려오시는 귀농이나 기존에 하시던 분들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는 것이 일손 부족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생산비, 지금 쌀 가격 때문에 굉장히 힘들게 어려운 상황에 지금 처해 계신데 쌀 가격 이 문제도 있기 때문에 생산 단가를 낮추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직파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지금 새로운 도전을 하고들 우리 농가에서 계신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농협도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자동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이런 기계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아마도 우리 쌀 농사에도 상당히 어려움이 많이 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이 어차피 흘러가는 대세입니다. 여기서 드론 방제까지 이루어진다 그러면 더할 나위 없이 농가에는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저희 나라뿐 아니라 그 전 세계적으로 그 산파 직파에서 무논전파로 넘어가고 있는 그 대세에 있습니다. 예, 무논전파는 말 그대로 벼를 이 우리 논에다가 모 대신 벼를 심는 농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기술은 직파 후 물을 가두어서 입모를 유도하는 그런 농법입니다. 이 농법으로 인해서 우리 농가분들이 액미나 새피해 걱정 없이 우리 그 영농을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저희의 바람이고요. 앞으로 저희가 유튜브를 통해서 전국의 한 100여 농가에 생육상을 계속 보내드릴 거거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농업의 현실은 가장 큰 것이 인건비 상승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노동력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전국에 수많은 농가들을 만나서 많은 그 애로사항을 들어봤는데요. 그 두 가지 문제가 지금 우리 농가분들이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못자리 없는 농촌을 만들어야 됩니다. 못자리에 들어가는 그 기관과 그 인력, 이것만 해결된다면 저희 농촌의 노동력도 많이 해결될 것이고, 저희 우리 농가분들이 더 행복하게 건강하게 그 영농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시연에 저는 사실 굉장히 놀랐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줄지 몰랐습니다. 농협 관계자분들이나 뭐 기술센터분들, 또 시청 관계자분들, 주변 대농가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못자리 없는 농법에 대해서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오늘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못자리 없는 농촌을 만드는데 저희 토명바이오와 세안농기계 그리고 전 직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한번 전국의 바람을 일으켜 보겠습니다.